여러분 과연 뭐가 좋으을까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다 동네 낚시 투망입니다. 낚시 투망을 즐겨 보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딱 요쯤이라고 할 수는 없겠지만 대한민국 투망의 성지라 불리는 이곳 바로 신지로입니다. 이곳에서 슬기로운 바다님과 제니 아빠 그리고 또그 외에 많은 분들이 아, 투만 한번 또는 몇 번의 닭자, 오짜, 감생이를 여러 마리 여러 마리 잡는 모습이 포착이 되었던 그, 바로 그곳이죠. 세트를 넣니다 조금 있다가 지금 우리 둘로구가 또 있는 시점이어서 저도 감성동을 잡을 수 있는 기대를 하면서 한번 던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기 개나 떠요. 근데 정말 믿기 어려운 것은 이곳에 저렇게 큰 감생이가 왜 자꾸 나올까 이 생각을 많이 했어요. 여러분들도 그런 생각들 해봤죠. 근데 이곳을 와보니까 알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들도 4자, 5자 감생이를 잡을 수 있습니다. 어떻게 잡느냐? 바로 시간대만 잘 맞추면 됩니다. 왜냐면 하 이거 바로 위에 정확히는 모르겠지만 무엇인가를 사육을 하는데 사료 또는 먹이를 주는 시간이 있다고 합니다. 그 먹이의 자네들이 이곳으로 흘러 나오는데 그그 먹거리들이 옆에 있는 저 물줄기를 타고 내려온다고 합니다. 그 시간에 와서 먹고 간다는 사실이 숨어 있었다는 것입니다. <목소리도> 여러분 과연 뭐가 잡혔을까요? 여러분들 많이 사먹어은데요 잘가 투망을 던져서 잡은 첫번째 어종이 망상어입니다 여러분들 영상을 보면 알겠지만요 제가 아직 많이 어, 초짜여서 잘 펴지지가 않는데 물론 제가 초짜이기도 하지만은 이날 여러분들 지금 영상에서 바람소리 들리죠 아, 이날 굉장히 추웠습니다 바람도 너무 많이 심하고요 잘못 던지긴 하지만은 어쨌든 던져도 떨어지면서 바람이 불어가지고요 이 투망이 다시 이렇게 쪼그라드는 거 있죠. 이렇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투망 던지는 법을 더 연습을 해야겠다라는 생각을 아주 아주 많이 했습니다. 어쨌든 이곳이 많은 사람들이 가짜, 오짜, 감생이를 잡았던 곳이기에 저도 몇번더 던져봅니다. 하지만 이쪽이 옆에 사람들한테 물어보니까요. 감생이가 아니라 원래 숭어를 잡는 포인트라고 합니다. 실제로 옆에 있었던 분들은 숭어 한 70cm, 7자 정도 되는 이런 숭어도 잡는 걸 잡는 걸 제가 보기도 했었고요. 어뭐 아, 숭어가 됐든, 감생이가 됐든, 됐든. 아, 잡을지 모르니까 혹시라도 저한테 잡히는 고기도 있지 않겠습니까? 몇번더 던져 보겠습니다. 어? 아빠 한마디. 네, 여러분 한번 잡혔는데. 하지만 수망 왕초보인 저는. 나갔어요. 오늘 애석하게도 아, 못 잡았습니다. 어차피 죽었으니까. 다음에는 잡을 수 있을 거라는 기대에 아, 가지고 다시 가서 한번 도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한국으로 여러분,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아, 설정 네, 뭐꼭 눌러주세요.